함께 각을 그리고 읽어봅시다. 수학책 35쪽입니다. 세 점을 이용하여 꼭지점이 서로 다른 각을 그려보고 꼭지점과 변을 써봅시다. 자, 문제가 기니까 끊어서 읽어볼게요. 세 점을 이용해서 꼭지점이 서로 다른 각을 그려볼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각의 꼭지점 그리고 변을 써볼 겁니다. 먼저 첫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각 뭐라고 되어 있나요? 각 기역, 니은, 디귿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건 무슨 뜻인가요? 이 중에 각을 찾아봅시다. 어디에 있는 것이 각이라고 했었죠? 맞아요. 가운데 있는 것이 꼭지점이라고 했었죠? 가운데 있는 곳이 꼭지점이에요. 그럼 이쪽이 꼭지점이 되겠네요. 변은 니은과 기역, 니은과 디귿을 잇는 곳이 되겠네요. 함께 그려봅시다. 자를 준비해주세요. 각 기역, 니은, 디귿이기 때문에 니은이 꼭지점이 되겠죠. 기역과 니은을 지나는, 니은에서 끝나는 반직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니은에서 시작해서 디귿을 지나가는 반직선도 그려주세요. 꼭지점은 어디인가요? 니은이 되겠네요. 변은 어디인가요? 변, 니은, 기역, 변, 니은, 디귿이 되겠네요. 그럼 각 기역, 니은, 디귿도 그려봅시다. 꼭지점은 어디인가요? 가운데 있는 디귿이 되겠네요. 함께 그려봅시다. 가운데 있는 디귿이 꼭지점이 되겠네요. 디귿에서 시작해서 기역을 지나는 반직선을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디귿에서 시작해서 니은을 지나는 반직선을 그려주어야겠죠? 만약 그려주었는데 그려준 직선이 점을 제대로 지나지 않는다면 지우고 다시 그려주세요. 꼭지점은 어디인가요? 각의 꼭지점은 디귿이 되겠네요. 변, 디귿, 기역이 되겠죠. 왜냐하면 각이 시작하는 부분을 앞에 써주기로 했으니까 변, 디귿, 기역, 꼭지점을 앞에 써서 변, 디귿, 니은이 되겠네요. 각의 꼭지점, 디귿, 각의 변, 디귿, 기역, 변, 디귿, 니은이 되겠네요. 그럼 세 번째를 살펴봅시다. 각, 디귿, 기역, 니은이네요. 꼭지점은 어디가 될까요? 기역이 되겠죠. 그럼 우리 함께 그려봅시다. 기역이 꼭지점이 되는 각을 그려줍시다. 디귿과 기역을 지나고 기역과 니은을 지나는 반직선을 두 개 그려줄게요. 각의 꼭지점은 어디인가요? 기역이 되겠네요. 변을 찾아줍시다. 변, 기역, 디귿, 변, 기역, 니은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그리고 정리해 봅시다. 내 공부는 내가 한다. 여러분들 수학 익힘책 푸는 거 잊지 마세요. 꼭 끝까지 꼼꼼하게 풀어주세요. 끝까지 열심히 공부한 3학년 친구들 모두 칭찬합니다. 다음 수학 시간에 또 만나요.